안녕하세요. 주식 등대지기입니다. 11월 10일 목요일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황은 그동안 연일 상승장을 구가하다가요, 모처럼 오늘 이렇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거래수가 마이너스 0.91%, 2402포인트고요. 2400이 유지가 됐죠. 코스닥이 마이너스 0.95%, 그래서 707포인트, 코스닥도 700을 겨우 이렇게 유지를 해줬습니다. 그래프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최근에 400포인트가 이렇게 빠졌다가요. 그래서 9월 30일 날 2134포인트가 바닥입니다. 그랬다 이렇게 쌍바닥 모양을 보이면서 급등을 해서 최근에 2420포인트 근방까지 왔는데요. 밑에서부터 따지면 거의 한 달 단기간에 300포인트가 이렇게 올라줬습니다. 지나놓고 보니까 굉장히 강한 장이었다 이런 생각은 드시죠. 그렇지만 개인들보다는 지금 외국인들 위주로 이렇게 시장이 매수를 하면서 올려줬기 때문에 시총 상위주 몇 개를 제외한다고 그러면 아직도 여전히 여타 종목들은 소외를 받고 있는 그런 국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이제 이번 주 또 다음 주 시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보여드리면요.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 보이면 이렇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종합지수 그래프인데요. 이렇게 보면은 항상 요 추세선 상단을 뚫지 못하고 부딪히면서 한계를 보여줬던 시장인데요. 지금 정확하게 오늘 요 추세선 상단에 부딪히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런 거 보면 그래프가 상당히 예측하는 데는 어느 정도 상당히 유효한 것 같습니다. 이 상단을 지금 딱 부딪혔다고 오늘 이렇게 좀 주춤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요 상단 요거를 이렇게 뚫어준다고 그러면요, 시장을 좀 낙관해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지만 지금 요 추세선을 뚫지 못한 이 상황에서는 아직도 좀 긴가민가하는, 시장은 좋지만 믿음이 좀 덜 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주봉 그래프도 이렇게 자주 보여드리는데요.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요, 요것도 이제 이렇게 추세선 이렇게 그어보면 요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근 한 2년 동안 요 추세를 뚫지를 못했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근데 이번에 이제 살짝 이렇게 뚫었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위로 양봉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추세선 위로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저는 의미 있다고 보거든요. 여기 이제 굳어진다고 그러면 바닥은 확실하게 탈피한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2년 동안 굳어진 이 추세선 상단을 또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요게 또 20일선이기도 합니다. 요거를 뚫고 올라왔다. 20일선은 상당히 중요한 그 지표인데요. 요걸 뚫고 올라온 것은 상당히 시장을 좋게 보게 하는 가장 큰 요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월봉도 좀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기분이 좀 좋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지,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 추세선, 이 지지선에서는 이게 10년 동안 이렇게 그어놓은 주봉, 아니 월봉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이 추세선 하단에서 양봉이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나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반등을 해줬는데 이런 걸 보면 이번 시장이 바닥을 찍고 반등해주는 이렇게 시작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되지만 제가 보기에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주는 그런 그래프가 나온다고 그러면 좀 믿음을 가져도 좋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100% 장담하기는 어려운 시장이 아닌가, 아직도 좀 이렇게 걱정이 되는 그런 시장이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다음에 오늘 수급을 보면요. 개인들만 매수 우위를 했습니다. 오늘 장이 좀 빠지면서 개인들이 좀 들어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거래소에서 한 2,300억, 코스닥에서 2,100억 하니까 한 4,500억 가량 이렇게 매수 우위했습니다. 반면에 외국애들이 한 2,100억 정도 매도 우위했습니다. 모처럼 외국애들이 매도 우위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기관이 한 또 2,600억 정도 팔았고요. 그래서 그동안에 많이 오른 것에 대한 이익 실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도 되지만요. 외국 애들이 그동안에 줄기차게 매수 우위로 이렇게 시장을 끌고 왔던 것을 봤을 때 외국 애들 오늘 매도 우위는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이게 이제 단초가 돼서 추세적으로 또 매도 우위로 바뀐다고 그러면 우리 시장 분위기가 또 바뀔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외국 애들이 매도 우위했는데 좀 지켜보자. 그러면서 전체 시장도 음봉이 났습니다. 그래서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그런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전체 시장에서도 외국 애들이 매도 우위했지만요. 오늘 좀 눈에 또 띄는 게 외국 애들이 삼성전자를 오늘 한 390만 주가량 매도 우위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의미가 있어 보이거든요. 삼성전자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 시장을 미리 보여주는 그런 선행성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또 대표성도 있다고 봐야죠. 시총 한 20% 넘어가기 때문에요. 그런 것 때문에 삼성전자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외국 애들이 삼성전자를 먼저 사기 시작하면서 근 한 달간 시장을 이렇게 돌려놨는데 그동안에 쭉 매수 우위만 하다가 지금 오늘 60,400원이니까 어제 이제 6만 전자를 처음으로 넘어섰는데 오늘 390만 주 매도 우위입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태도가 바뀌었다, 포지션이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우리가 주의 깊게 볼 필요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이제 고객 예탁금 보면요, 큰 변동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하락 이렇게 빠져나가는 추세, 이거는 여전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원래 강세장에서는요, 한 보름이나 한 달을 텀으로 해서 주가가 오를 때 예탁금이 한 15일 전후로 해서 이렇게 늘어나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지금 시장은 근 한 300포인트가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오르고 있어도 고객 예탁금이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쭉 빠지고 있습니다. 다른 때하고는 조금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신용융자금은 큰 변동은 없는데요. 지금 신용으로 하신 분들 물량이 많이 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털리고 나서 지금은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그래서 급매물들은 상당히 지금 소화가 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사주면서요. 다음에 주식형 수익증권 펀드 쪽은 돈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러죠. 장이 이렇게 빠질 때 많이 빠져나갔다가 최근에 이렇게 급하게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수급에서 굉장히 좋은 그런 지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이제 미국 시장인데요. 다우가 이렇습니다. 모양을 보면은 그동안에 이제 급등을 했다가 살짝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모양인데요. 이렇게 일봉을 그어보면 약간 쌍봉 모양이 나옵니다. 쌍봉이라는 거는 이제 고점에서 조정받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의 급등에 따른 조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이 위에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우리 시장도 그런 맛이 있었죠. 이 추세선에서 부딪히면서 한계를 보여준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나스닥이 이렇습니다. 앞에 저점 부근까지 와 있는데요. 나스닥도 그렇게 모양이 좋지 않아요. 어제 마이너스 2.48%, S&P 500도 2% 빠졌고 필라델피아 반도체주도 3.1% 빠져줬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썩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대표 종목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그러면 애플이 어제 마이너스 3.3%, 그래서 그림이 모양이 좋지가 않죠. 앞에 저점을 이렇게 깬 그런 모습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7%나 이렇게 빠져주면서 그림이 망가졌죠. 최근에 이제 공화당 지지 언급한 것도 좀 영향을 줬던 것 같고, 어제는 또 일론 머스크가 자기 주식을 조금 팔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락을 한 것 같습니다. 알파벳 A, 구글이죠. 여기도 모양이 좋지가 않죠. 그다음 메타, 페이스북. 원래 많이 빠졌다가 이제 어제는 살짝 반등을 했지만 그래프 모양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게 엔비디아 반도체 주식도 이렇게 최근에 많이 오른 것에 대해서 조정을 받고 있고요. 로블록스가 어제 21% 빠졌습니다. 그래프 모양이 저렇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 플랫폼 기업으로 대표 종목인데 요 주가는 우리 그 메타버스 관련주들한테도 영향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대표적인 성장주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제 급락을 했다. 이런 것도 우리 시장에 좀 참고 삼아서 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요. 아마존닷컴도 이렇게 모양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인터넷을 이용한 이런 상거래 이런 쪽은 그 코로나 기간 동안에 굉장히 많이 재미를 봤었죠. 우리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오히려 월마트 같이 이 오프라인 쪽이 이렇게 모양이 오히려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주가에 조금 영향을 좀 주고 있다 싶고요. 쿠팡도 이렇게 본다 그러면 오늘 방금 전에 뉴스를 보니까 8년 만에 쿠팡이 뭐 흑자 기조로 전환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주가는 마이너스 7%, 그래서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대표 종목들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 그 눈에 띄는 종목들은요, 전체 시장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만은 풍력 관련주, 그 중에 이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삼강엠앤티, 씨에스윈드 이 두 개의 종목이 그런대로 강보합 정도로 이렇게 끝내줬습니다. 이 두 개 종목은 그동안에 거의 그 소외가 됐던 그런 종목입니다. 이제 제 생각에는요, 제 짐작이지만 이게 이제 그 미국 그 이번 중간 선거 여기에서 민주당이 조금 이렇게 예상보다 성적이 좋았다. 이제 이것 때문에 정책 기대감 때문에 아마 삼강 엠앤티나 씨에스윈드 풍력 쪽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공화당이 상당히 앞설 거다 생각을 해서 그런 공화당은 이제 어쨌든 기존의 에너지 쪽에 이렇게 치중을 하는 그런 정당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삼강엠앤티, 씨에스윈드가 오늘 이렇게 조금 반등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요, 삼강 엠앤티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봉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요거는 이제 씨에스윈드인데요. 씨에스윈드도 이렇게 2년 동안 빠지기만 했지 오른 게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씨에스윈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글로벌 1위라는 이것만 가지고도 프리미엄을 좀 받아야 되는 그런 주식인데 최근에 재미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삼강 엠앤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봉으로 보게 되면 한 2년 동안 횡보하면서 주가에 별로 이렇게 반영이 안 된 면이 있다. 최근에 이제 삼강 엠앤티도 에스케이로 이제 그 넘어갔죠, 대주주가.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한 2020년까지는 부유식 이런 쪽에서도 이제 그 매출액이나 이런 것을 크게 기대할 수가 있다. 그래서 2025년까지 매출액이 한 두세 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력 재생에너지 이쪽은 지금 북미나 유럽 쪽에서 앞으로 그 성장 가능성을 놓고 봤을 때 국내에는 거의 비중이 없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국내 그 얘기 나오는 걸 보면은 그 태양광 쪽에 그동안에 한 8대2 정도 이렇게 치중했었는데 앞으로는 풍력 쪽에 정부 정책을 비중을 좀 두겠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지금 주가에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더라도 지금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 가격이 워낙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8월 19일 날 삼강엠앤티 보면요, 31,750원인데 지금 21,000원이니까 그건 한 30%가 단순히 이렇게 빠졌다가 최근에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거의 이렇게 반등을 못 해줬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그 거래가 조금 실리면서 바닥에서 이렇게 뚫고 나오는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으로 봤을 때 상당히 매력이 있다. 삼강 엠앤티나 씨에스윈드나 2년 동안 이렇게 횡보했던 주식이라고 그러면 상승을 했을 경우에 수익률이 상당히 클 수도 있다. 들어가 볼 만한 그런 가격대 아닌가, 매력 있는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요, 수소 관련해서 최근에 주가들이 좀 움직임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정부에서 수소 경제위원회를 설립을 해서 수소기술 그 미래 전략 9개항을 9개 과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소 관련주들이 좀 주목을 받는 것 같은데요. 그 중에 이제 조금 눈에 띄는 거는요, 저장 운송 기술 고도화를 이루겠다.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초격차를 확보하겠다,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거 보면서 일진하이솔루스를 이렇게 떠올렸거든요. 일진하이솔루스가 어제 한 6% 오르고 오늘 한 100원 정도 올라줬는데 이게 상장된 지 한 1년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 수소 탱크 지금 그 현대차 넥소에다가 지금 납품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아주 그 미미한 물량이지만 글로벌 전체로 보면 거의 한 그 50% 정도 비중을 차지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수소차 관련해서는 우리가 선진국이라는 얘기죠. 근데 그 중에 이제 일진하이솔루스가 현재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주목을 받는데, 여기가 지금 상장된 지 한 1년 됩니다. 일진다이아에서 떨어져 나와서 지금 수소차 관련 탱크 이쪽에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처음에 상장할 때 굉장히 그 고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9만 원대에 상장이 됐다가 지금 이제 3만 원까지 밀렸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수소 관련해서 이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다 보면 일진하이솔루스도 좀 주목을 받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오늘 이제 근한 7% 이렇게 이틀간 올라줬는데 쫓아갈 필요는 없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놓고 본다고 그러면 수소차 관련해서도 앞으로 좀 풍력이나 태양광 못지않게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수소경제위원회에서 발표하는 걸 보면요, 2030년까지 3만 대 목표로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적은 수량 같지만 이게 이제 글로벌로 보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뭐 충전소도 한 70곳 그때까지는 만들 거다고 그러고, 또 뉴스 나온 거 보니까 BMW나 폭스바겐 같은 데도 수소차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다. 이제 시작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궁극적으로는 수소차가 가장 친환경이다 하는 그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 일진하이솔루스 같은 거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은 들어요. 그 외에 이제 수소 관련해서 지금 이제 움직이는 주식들은요. 두산 퓨얼셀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많이 올라줬죠. 이 그래프 보시면. 그 다음에 세종공업 같은 경우는 오늘 10% 올라줬는데요. 상당히 야무지게 지금 올라와가지고 있습니다. 거래도 490만 주나 됐고요. 그 다음에 효성중공업도 4% 올라줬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두루두루 좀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진하이솔루스를 이렇게 주목해서 보고 있는데요. 여타 종목들도 흐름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수소 관련주들도 제가 보기에는 틈새 시장으로 순환하면서 이쪽에 이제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도 조금 눈여겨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외에는요, 오늘 그 오스템 임플란트가 2.5% 올라줬습니다. 많이 빠졌죠, 그동안에. 오스템 임플란트는 중국 임플란트 시장 그 1위 업체입니다. 그래서 가장 강력한 업체인데, 중국 최근에 이제 그 코로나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영향을 좀 받았습니다. 좋지 않았다가 이제 요즘 와서는 이제 조금 그 좀 풀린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죠. 제로 코로나 이 정책이 조금 바뀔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들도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바닥에서 이렇게 살짝 뚫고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덴티움도 오스템 임플란트하고 비슷합니다. 덴티움도 그 매출액이 한 절반 이상이 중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중국이 아직 그 임플란트 쪽에서는 거의 전입 미답이기 때문에 거의 개발이 안 되고 있는, 개척이 안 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요. 그만큼 앞으로 성장 잠재력이 높다 이런 얘기죠. 지금 현재도 이제 매출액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래서 덴티움이나 오스템 임플란트나 똑같이 조금 바닥에서 가격으로 봤을 때 살만한 그런 매력 있는 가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더존비즈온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이제 이게 그 자사주 500억 가입한 거가 수급에서 굉장히 좋은 쪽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더존비즈온도 한 3배 정도 지금 빠져 있다가 밑에서 한 10% 정도 지금 반등을 해줬는데요. 요것도 제가 보기에는 덴티움이나 비슷하게 가격상 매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땅히 종목을 지금 조금 사기에 주저된다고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저평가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과감하게 좀 들어가도 장중에 저점에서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종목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종목 말씀드리고요. 오늘 시장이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모처럼 이제 외국 애들이 매도 우위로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우리가 면밀하게 좀 살펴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시장 또 다음 주 시장, 미국 시장과 더불어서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시장 이만 마치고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